카지노 이전을 통한 대형화를 막겠다는 취지의 조례 개정안이 제주도의회 상임위원회에서 제동이 걸렸습니다. 이 상위 법률 위반 논란에다 의원들 사이에 찬반 의견이 갈려 카지노 산업 전반에 대해 충분한 논의가 필요하다는 이유로 심사 보류됐습니다. 보도에 오승철 기자입니다.
카지노 이전을 엄격히 제한하고 면적도 십 퍼센트 이내에서만 변경할 수 있도록 하는 조례 개정안이 상위법에 위반되는지가 쟁점이었습니다. 조례안에 서명했던 문종태 의원은 제주특별법에 변경 허가 조항이 명시돼 있어서 문제없다는 입장.
원천적으로 이미 법률 유보의 원칙 위반되지 않아요. 도조례를 분명히 일반법의 특, 상위법인 특별법에 도조례를 정할 수 있도록 이제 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어요.
제주도는 과도하게 주민의 권리를 제한하는 조항은 지방자치법과 관광진흥법에 어긋난다고 맞섰습니다.
주민의 권리 제한이나 의무 부과를 할 때는 법률의 위임이 있어야 되는데 어, 이런 내용을 봤을 때는 법률 유보의 원칙에 반하고 비례 원칙이라든지 과잉금지 원칙에 반한다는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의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엇갈리자 이경용 위원장은 시험을 보는 것처럼 어렵다며 정회를 선포했습니다. 의원들의 의견을 조율해 내린 결정은 심사 보류, 법률 위배 여부에 대한 심도 있는 검토와 함께 카지노 산업 전반에 대한 본질적인 논의가 도민사회에 필요하다는 겁니다.
법률의 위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조례로 의무를 부과하는 사항은 지방자치법 규정, 영, 어, 영업자의 기본권 침해 이런 부분이 있어서 어, 이에 대해서는 명, 명확한 법령 해석이 좀 어, 필요하고요.
카지노 영향평가 제도 용역이 이달 말 마무리되면 제주도와 의회가 카지노 제도에 대해 논의할 방침이어서 이번 조례 개정안은 잊혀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오승철입니다.